강진, 홍대, 맹우, 청, 병종 선발 경기입니다. 제6경기 강진, 홍대, 맹우, 청. 강진, 홍, 나이 8살, 한우, 노고지리형 옥불, 뿔치기 694kg, 사육지 경남 밀양, 9승
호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 제6경기 중계를 맡게 된 정영광입니다. 먼저 본 경기의 심판진 소개가 있겠습니다. 경기 진행 심판의 이종우 심판,
2무 14패, 승률 39%, 병종 선발.
판정 심판 20 김진욱 심판, 판정 20 김수민 심판,
3라운드 2번, 5라운드, 6라운드, 무승부도 2번 있네.
판정 30에 백기복 심판,
최근 5경기 1승 3패,
판정 40 김순태 심판, 판정 50에 정초율 심판, 이렇게 6분의 심판진이 경기를 맡았습니다.
1라운드 3번 패하고 1라운드 1번 승했네. 맹우, 청, 나이 10살, 한우, 비녀뿔, 뿔치기 670kg, 사육지 창원 3승 10패, 승률 23%,
밀양의 박기성 싸움신 청소 강진이 입장을 했습니다. 체중 294kg의 병종 체급, 뿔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노고지리형 옥불의 싸움입니다. 최진호 조교사와 함께 조교에서 대기하겠습니다.
1라운드 2번, 5라운드 1번 승입니다. 최근 5경기 1승 4패, 1라운드 1번 승, 4라운드 1번 패, 1라운드 3번 패.
이어서 창원의 김종환 조교사오신 청소 맹우입니다.
강진, 홍대, 맹우청의 경기입니다.
170kg의 병종 체급, 뿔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비녀뿔의 싸움입니다.
야.
김민재 조교사와 함께 첫 출전하겠습니다.
강진홍, 벌써 나왔네. 자, 맹우도 나오고 있습니다.
청소 강진 청소 맹우 양팀 싸움 수준이 조금 저조한 편입니다.
맹우. 강진, 홍대, 맹우청의 경기. 자, 맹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경기에 최선을 다해서 값진 승리를 맹우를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여유있게 나오는데.
8살의 강진이 10살의 맹우입니다.
자, 강진홍, 강진홍. 밑에 선풍기 있네. 안쪽에만 선풍기 있구나. 어? 자, 강진홍 대 맹우청의 경기입니다.
두 싸움 심판의 경기를 밟아보겠습니다. 강진과 청소맹우, 최진호 조교사, 김민재 조교사입니다.
좀 확대, 그렇지. 강진홍 대 맹우청의 경기입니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제6경기 강진과 청소맹우가 볼때요. 맞대 보겠습니다. 초반 기세 굉장히 중요하고요. 이번 경기에 승리를 함으로써 자신의 실력을 더 높여가야겠죠.
병종 경기라 몸은 가볍습니다.
과감하게 되지 않나요?
예, 예. <laughs> 아,
이렇게 해서 제6경기 마무리되겠습니다.
<laughs>
경기의 모든 정확한 결과는 양측 참가분들의
강진홍 뭐 폼 잡다 그냥 이길 뻔네.
각자 정하신 경고를
에이, 그래, 그래. 와, 더위 타시지. 아이고, 그래. 고생했다. 더운데 고생했다. 그래.
시, 화면 보이세요.
아이고.
제7경기
아이, 더운 날씨에 고생했습니다.
저희는 잠시 후 다음 경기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야, 강진홍 그냥 폼만 잡다 이길 뻔네. 그래, 잘 싸웠어. 강진홍의 1라운드 승입니다.